두바이 초콜릿을 집에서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간단한 레시피 소개.
자, 올리잖아요. 그러면 얘 만져보세요.
재료, 버터 일 큰 숟가락, 카다이프면 삼십 그램, 피스타치오 크림 적당량, 초콜릿 백사십 그램 가나 초콜릿 칠십 그램 두 개, 로코팬 선택사항, 초콜릿 몰드 선택사항.
얘 줄기. 굳었죠? 그죠? 굳어가죠? 이게 하드 왁스예요. 하드 왁스인데 얘를 뜰 때는 우리가 숟가락 뜨시 뜨면 안 되고요. 얘를 살짝 벽을 이용해서 가지고 와서 한번 쑥 눌렀다가 빼면 떠집니다. 떠지고 반대편은 깨끗하게 닦아주셔야 돼요.
만드는 방법.
자, 닦을 때 이렇게 해서 길게 하면 안 되고 닦을 때 둥글게 둥글게를 같이 돌려주시면 끊어져요.
카다이프면 준비. 카다이프면을 손가락 한 마디 크기로 자르고 뭉쳐있는 면을 풀어줍니다.
그리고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.
팬에 버터를 녹인 후 카다이프면을 넣고 바삭해질 때까지 볶아줍니다.
자, 이렇게 하시고요.
피스타치오 크림 준비.
만져보세요, 왁스. 굳었죠?
볶은 카다이프면과
그죠?
어우, 금방 굳네.
그 다음에 입구를, 그치, 입구를 이렇게 딱 열어줘.
피스타치오 크림을 섞어줍니다.
그 다음에 떼.
취향에 따라 연유를 추가해도
탁! 진정. 이런
아, 이건 부직포 안 하고
좋아요.
부직포 안 합니다.
초콜릿 녹이기.
왁스로만.
어, 그래서 자, 이렇게 하는 건데 제가 또 양해를 구하는 건 저희가 이제 연습을 하는 거라.
초콜릿을 중탕으로 녹여줍니다. 초콜릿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초콜릿 몰드에 채우기. 초콜릿 몰드에 녹인 초콜릿을 반 정도 채우고 냉동실에서 다섯 분 정도 굳힙니다. 굳힌 초콜릿 위에 피스타치오 크림을 넣고 평평하게 펴줍니다. 남은 초콜릿을 위에 덮어두고 다시 냉동실에서 서른 분 한 시간 정도 굳힙니다. 완성! 초콜릿이 완전히 굳으면 몰드에서 조심스럽게 꺼내주세요. 이렇게 하면 집에서도 쉽게 두바이 초콜릿을 만들 수 있어요.